와! 재무장. 야, 이거 일 년 만에 재무장이네? 진짜. 오, Overload. 음, 체력 사만. 공격력 삼천사백. 체력이 조금 늘어났구나. 오.
넌 내가 찍었다.
오, 스킬 좀 많이 바뀌었네요? 이펙트가.
사출.
야, 그리고 공격 속도가 되게 빨라졌다. 그쵸, 님들.
안녕?
어? 공속 개 빨라졌어.
사출.
스킬 예쁘다.
사출.
그치?
사.
<laughs> 아, 되게 반짝반짝거리네? 어?
엠버 박사. 과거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조심하는 게 좋아. 뭐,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.